안녕하세요. 보물같은집입니다. 자, 오늘은 부천시 심곡동에 건축이 되어 있는 복층 구조의 신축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좋은 소식인데요. 원래는 최초 분양가가 5억 초반에서 1억이라는 할인 분양이 들어가면서 지금 4억 초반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저렴하게 가져갈 수 있는 기회인데요. 자, 오늘 보실 타입은 방 4개, 거실이 2개, 주방이 2개, 욕실 3개, 그리고 단독 테라스를 갖추고 있는 테라스 복층 신축 빌라입니다. 그래서 분양 평수만 거의 40평에 가까운데요. 자, 복층 구조에 테라스가 있는 탑층 세대를 찾으셨다면 오늘 영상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큼지막한 베란다가 2개나 있고요. 안방에 드레스룸까지 갖추고 있어서요. 실용적인 공간이 꽉꽉 채워져 있습니다. 우리 집의 단독 테라스에서 고기 파티까지 가능한 복층 신축입니다. 자, 마이너스 1억 할인 들어갔습니다. 지금 한 세대 남아 있고요. 자, 내부 영상으로 빠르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실 공간입니다. 신발장은 오른쪽에 키 큰 장으로 3칸 여유있게 준비되어 있고요. 자, 좌측에 보시면 화이트 템바보드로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일괄 자동 버튼 준비되어 있고, 자, 3연동 슬라이드 중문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내부 들어왔는데요. 현관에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넓은 거실이 또 반겨주고 있습니다. 자, 바닥은 헤링본 스타일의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이렇게 라인 조명, 주방까지 이어져 있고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으로 되어 있네요. 자, 창가 자리 폭이 4m가 넘습니다. 그래서 대형 거실이고요. 소파 자리는 5인 소파까지 배치 가능하겠네요. 자, 반대쪽에 TV 자리도 공간이 넓으니까 대형 TV 설치하는데 문제 없어 보이고요. 자, 창문은 이중창에 통창 시공되어 있습니다. 현재 촬영하고 있는 층수는 5층 촬영하고 있고요. 앞에 이렇게 막힘도 없고 정남향 세대인데 오늘 구름이 껴서 햇빛이 숨어 있는데요. 자, 오후에는 거실 안쪽까지 햇빛이 따스하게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자, 이어서 주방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주방은 기역자 동선으로 되어 있는데 공간이 진짜 넓습니다. 그래서 이동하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어 보이고요. 자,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밑으로는 공간이 이 정도 남아 있어요. 짐 보관하는 것도 편리하시고요. 자, 아일랜드 식탁 길다랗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4인 식사 거뜬하게 가능하시고요. 자, 오늘의 집은 가스 쿡탑 들어가 있고 사각 싱크볼 옆으로는 냉장고 자리 마련되어 있는데 여기 한 대 두시고 저 반대쪽에는 냉장고 두 대를 또 여유분으로 둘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방에 냉장고 3대까지 배치가 가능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자, 위아래 상부장, 하부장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죠. 자, 주방 옆에 다용도 공간이 있습니다. 자, 세탁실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널찍한 공간이기 때문에 불편함 없이 세탁실 여유있게 사용이 가능하겠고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도 굉장히 넓은데요. 에어컨 무상 옵션 되어 있습니다. 바닥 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침대 두시고 한쪽 공간에는 자, 화장대 배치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안방에는 드레스룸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스템 행거로 다 무상 옵션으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한 계절 옷은 이쪽 공간 활용하시면 충분하고요. 자, 부부 욕실은요, 광폭 타일로 전체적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청소하기 쉬워 보이고요. 자, 부부 욕실에는 이렇게 환기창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곰팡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다음으로는 두 번째 방입니다. 자녀방으로 쓰시면 되고요. 자, 이 방에도 베란다가 있습니다. 바닥 마루 시공되어 있고 자녀분 있으시면 침대 책상 다 들어갑니다. 자, 여기는 보일러실 공간인데요. 자, 이 방을 세탁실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수납장 짜셔가지고 여러가지 짐 보관하시면 되고요. 자, 오늘 집은 가변형 3룸이네요. 이렇게 방과 방 사이에 문이 하나 들어가 있는데 이 방도 자녀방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침대 무난하게 들어가고요. 이쪽 책상 배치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죠. 아니시면 이 문을 항시 오픈하셔가지고 넓은 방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메인 욕실인데요. 사이즈 괜찮습니다. 안에 욕조까지 들어갈 만한 여유 있는 공간이고 해바라기 수전과 젠다이 선반, 코너 선반 꼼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광폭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요. 관리하기가 쉬운 메인 욕실입니다. 자, 계단을 타고 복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복층 거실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 정도면 꽤 훌륭하고요. 자, 양쪽에 콘센트 다 달려 있습니다. TV도 설치 가능하시고 소파도 다 둘 수 있습니다. 한쪽으로는 다 수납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요. 여러 가지 짐 보관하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자, 상부층에도 욕실이 있습니다. 그러면 욕실이 총 3개가 되겠죠? 자, 양변기 세면대, 샤워까지 다 가능한 샤워 수전까지 들어가 있고요. 바로 옆으로는 또 방이 있는데요. 바닥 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자, 상부층에도 이렇게 보시면 주방으로 쓸 수 있는 싱크볼과 인덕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게 왜 있냐 했더니 바로 옆에 테라스가 있어요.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인조잔디까지 깔려 있고요. 테이블 의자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보셨던 싱크볼과 인덕션은 이 테라스를 위해서 시공을 해 주신 것 같고요. 자, 이제 뜨거운 여름철은 다 끝났고 이제 가을입니다. 탑층이라서 이 테라스 단독으로 이용할 수 있는데 우리 식구분들 이쪽에 모이셔서 고기 파티까지 즐기시면 정말 특별한 공간이 되겠죠. 자, 주변에 높은 건물이 없기 때문에 막힘도 전혀 없고요. 우리 세대를 또 내려다 보이는 높은 건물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테라스까지 같이 보셨습니다.